이 사이트의 그 기본 레벨을 정하는 게 전 제일 중요했거든요. 근데 그거 지금 해냈어요. 이 main plaza의 elevation. 그래야 그게 거의 그냥 첫 번째 단추인데 그 단추를 다 잘 끼웠고, commercial이지만 거의 주거 형태인데 거기에 주거 형태가 다 들어가 있어요. 고밀도 고층, 그 다음에 중층, individual. 그래서 가능한 주거 형태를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그거를 유기적으로 하면서 그 다음에 편안하게 그 리조트를 이렇게 할 수 있던 그런 역량, 그런 게 굉장히 잘 되고 있고, 그런 면에서 디자인 컨셉트를 유출하는 과정이 출중합니다. 잘하고요.
그런데 거의 뭐 도시 수준의 크기, 이 정도 대형 프로젝트를 아틀리에 사무실에서 하는 경우는 없어요. 인간의 활동이나 행위에 초점을 두면서 그 행위를 본디 가지고 있었던 어떤 탁월한 조형감으로 이게 형용해내는 능력, 그리고 디테일을 만드는 능력들을 잘 이 큰 프로젝트까지 끌고 와서 지금까지 성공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가치를 발견한 것은 기업의 프로젝트지만 이것을 건축가가 나서서 설득하고 뭔가를 얻어내서 마지막으로 보통 사람들, 대중들 또는 우리와 같은 누구나 근사한 공간을 누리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이 공간이 계급에 한정되지 않고 다른 공간을 위해서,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많이 열어주고 누구나 와서 산보하고 누구나 건물 안으로 들어와서 공간을 느끼게 해주는 이 가치를 앞으로 얼마나 계속 집요하게 만들어낼 수 있고 또는 더 다른 방식으로 타협해내면서 자본에게, 자본을 도와주면서 자본을 끌어내서 건축적으로 어느 정도 완화시켜주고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느냐, 이게 이제 건축적인 마지막 핵심인 것 같아요.